Special salad chef,
야, 샐러드 셰프, 예, meat chef.
salad chef, meat chef, steak chef.
오, 와, 이거 죽인다 이거. 6시간 만에 가지안테프 버스 터미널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 가지안테프가 뭐 유네스코에서 인정할 정도로 미각의 도시, 미식의 도시라고 하니까 그런 맛있는 음식을 경험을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호텔 왔는데 요게 하루에 48,000원이에요. 저녁 먹으러 가고 있어요. 여기 가지안테프에 되게 유명한 이제 가지 케밥을 먹으러 가는 거거든요. 그거 전문으로 하는 맛집이 있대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제가 이제 여행하면서 참고로 하나 또 말씀드릴 게 생겨가지고, 터키 동남부 쪽은 여행하면서 배낭 여행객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정말 신기할 정도로 한 명도 없더라고요. 그리고 호텔을 검색하면 도미토리가 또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그 얘기는 터키 동남부 여행을 할 때 최소 5만 원에서 6만 원 정도 숙박비 예상을 하고 여행을 해야 된다는 그런 얘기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좀 말씀드리고 싶어가지고, 아, 이건가 보구나, 이거. 가지케밥이. 가지케밥이 요 한 꼬치에 400리라거든요. 16,000원이에요. 와, 가격 멋있네 진짜. 밑반찬으로 기본 이런 게 나오는구나. 이렇게. 이거 한번 먹어봐. 이게 뭔가. 양배추네. 요 양배추 요 쌉쌀하거든요. 그래서 요거 괜찮아요. 이게 베이란이라는 건데 아침에 주로 먹는 이제 육개장 같은 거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보면은 이제 고기가 좀 있어요. 근데 이거랑 이제 보통 빵하고 같이 먹거나 밥이랑 먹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국물을 한번 먹어볼게요. 진짜 육개장 맛인데? 완전 비슷해. 완전 육개장이야. 터키식 육개장이 여기 한 그릇에 8,400원 해요. 어떻게 보면은 막 그렇게 저렴한 가격은 아닌 것 같아요. 뭔가 여기에다가 뭐 밥같이 나오고 좀 뭐 반찬 몇 개 나와서 8,000 얼마면은 어우 좋겠다 뭐 이런 좀 아쉬움은 좀 있어요, 솔직히.
아, 난 이게 최고다. 그냥 가지 케밥은 그냥 아, 이게 가지 케밥이다. 그걸로 그냥 끝나고 그냥 나는 일반 케밥이, 고기 케밥이 최고다.
독특함을 못 느끼겠어요.
어?
독특함을 못 느끼겠어요.
그러니까 이거 비싸기만 하지 뭐.
방금 먹은 수프가 더 맛있어.
1인당 17,000원 정도 나왔거든요. 근데 하나 우리가 이제 조금 생각한 것보다 적게 나왔어요. 우리는 샐러드하고 빵하고 이런 게 다 계산에 들어갈 줄 알았는데 요 차까지 다 해서 이런 거는 돈을 안 받아요. 그냥 메인 메뉴 시켰던 거 그거만 받아요. 가지안테프의 명물이에요. 트램. 이거 타려고 또 왔습니다. 오, 좋은데. 가지안테프 트램이 2011년 3월 1일 처음 개통을 해서 13년째 운행을 하고 있는데 시민들한테는 되게 중요한 이제 대중교통 수단이 될 뿐만 아니라 저와 같은 여행자들에게는 이 가지안테프를 아주 재밌게 여행할 수 있는 아주 훌륭한 여행거리도 되는 것 같아요. 오, 계단이 딱 있어, 계단이. 오,
Oh.
you first. I'll follow you. <laughs> 키 엄청 크네, 이 친구. 카페 추천해 준다고 해서 좀 쫓아가고 있거든요. 진짜 이뻐요, 이뻐. Beautiful.
Oh, very beautiful.
Very beautiful. Very beautiful. 어?
Thanks.
Very beautiful.
Thank you.
아, welcome. Yeah. 예, Greek 카페로 왔습니다. 응? <laughs> 자, cheers, cheers. Wait, wait, cheers. 자, cheers. 자, 자. 아, <laughs> 셋이, 이렇게 셋이, 셋이. 자, cheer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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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Ha, fotoğrafı mı? Ha, sadece bunu çekelim.
자, 자.
Bizi çekme. Bizi çek.
어?
Bizi çekme. Sadece bunu çek.
Bizi 체크만? 오늘 저 친구가 생일이래요. <laughs> 사진 찍는데, 여기 쿠네페가 있네. 오, 되게 신선해 보인다. 응? 이게 하타이 치즈? 하타이 치즈?
Yes.
예, 여기에 터키에 하타이라는 지역이 있는데 거기 치즈가 되게 유명하대요. 이제 그 치즈로 만드는 게 치즈 키네페라고 합니다. 자, 저렇게 얹어서, 오. <laughs>
Kadayıf, künefe.
키네페가 워낙 유명한 디저트인데 이렇게 만드는 건 이제 처음 보는 거거든요. 저렇게 불에다 이제 끓이는구나, 저렇게.
Chicken.
치큰.
오케이, thank you. 가지안테프에서 먹지 않고 그냥 가면 두고두고 후회하는 것 중에 하나가 키네페를 먹지 않고 갔다는 거래요. 예, sure, that's okay. 그리고 이게 아까 보셨듯이 이 치즈가 되게 이제 핵심인데 이게 하타이라는 지역에서 나오는 치즈를 쓰는 거래요. 이게 이제 모짜렐라 일단 소금기가 없고 신축성이 좋아서 이렇게 쫙 늘어나는 이제 그런 치즈고, 이제 그 저 위에다가 물하고 설탕하고 레몬즙으로 만든 이제 그 시럽을 올려가지고 약간 이제 끈적끈적하게 만드는 그런 간식인 거죠. 직접 갖다 주시니까 기분이 좋다. 이 초록색 분말가루, 이게 파스타치오일 거예요. 또 이쪽 지방이 파스타치오를 활용한 이런 간식을 많이 만든다는 걸로 알려져 있더라고요. 치즈 한번 늘어나는 거 보여드릴게요, 제가. 음? 여기 이게 실타래처럼 이렇게 얽혔고, 이렇게 치즈 늘어나는 거. 하타이 치즈가 이렇게 모짜렐라처럼 쫙 길게 늘어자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저는 무척 달기만 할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다행인 게 이 치즈가 어우러져 가지고 식감도 되게 좋고 쫀득쫀득하고 달고, 와, 이거 진짜 괜찮은데. 이거 스트레스 쌓였을 때 이거 먹으면은 완전 good일 것 같아요. 아, 여기 설탕 시럽 막 줄줄줄 떨어지는 거 봐, 이거. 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 좀 느끼하다 싶은데 이럴 때마다 이렇게 우유 한 잔씩 마셔주니까 그 느끼함도 싹 사라지고, 오, 잘 먹었다. 총 8,000원 나왔네요. 저 멀리 보이는 건축물은 가지안테프 성입니다. 가지안테프 성이 있다는 얘기는 이 주변이 old city라는 얘기 같거든요. 그 패턴이 있더라고요. 항상 성이 있으면 그 주변은 old city고. 와, 예, hello, wow. 우와, 저 진짜 저 아저씨 덥겠다.
Ben de götür, ben de.
예, very hot, very hot. 야, wow.
Onu yedim.
Bunu sikilecek yer var mı?
Onu yedim, canlı yayın dinletecek ha millete.
야, 야, 예?
Sil. Sil, no, onu sil.
어?
Tekrar.
이게 빵 만드는 것도 완전 분업화가 돼 있어요. 이렇게 반죽 만들고 펴고, 저 끝에는 이제 무늬 만들고, 저분은 이제 넣어가지고 화덕에서 구워서 내고, 이거 완전히 뭐 분업화가 됐네요. 화덕에서 바로 나온 이 빵 15리라? 예, 그러면은 600원입니다. 아우, 훌륭합니다. 아주. 그러니까 이런 빵 같은 거 600원이라 해서 세상에서 가장 저렴한 국가 뭐 이런 식으로 <laughs> 썸네일 저는 안 만들어요.
Hello, hello, hello. 예, what your name? Name?
I am Berra, I am Seher, I am Işıl, I am Azra.
아즈라, 베라, 데헤시,
Berra, Seher, Işıl, Işıl.
이셸. Nice to meet you. Gift for you. Gift for you. Gift for you. <laughs> 예, 예. 사람이 지금 살고 있는 건가? 여기를 돌로 벽돌 쌓듯이 해가지고 엉성하게 지금 막아놨는데 저 안에는 비어 있거든요. 작년 2월 달인가 터키에서 이쪽 가지안테프 쪽 크게 지진이 났다고 했었거든요. 근데 그 흔적 같기도 하고 여기가, 왜냐면 완전 무너진 채로 지금 그대로 이렇게 방치가 돼 있어요. 무너진 대로. 마치 유적지 발굴하다가 멈춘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인데 여 밑은 지금 무너졌고 그 위에는 아직 집이 있고 사람이 살고 있는 것 같아요. 계단만 이렇게 남아 있어요. 그래서 저 벽돌이 조금만 건들면 완전 무너질 것 같고 여기는 더 심각한데요. 이 나무 하나가 이 어마어마한 무게를 지금 지탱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와, 엄청 위험하다 이거. 올라가는데 무너지진 않겠지? 한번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 계단은 포기하겠습니다. 너무 무서워요. 무너질 것 같아요. 여기가 제일 무섭다. 지나갈 때. 오, 와. 이 동상 되게 재밌네요. 아저씨가 여 뒤에 물통을 메고 사람들한테 이제 물을 주는 거거든요. 이거 먹어도 될지 모르겠지만 조금만 한번 먹어볼게요. 아우, 먹으면 안 돼요. 이거는 진짜 완전 수돗물 맛이야. 감사합니다, 아저씨. 물을 줘서. 여기 사람들이 되게 많이 모여 있거든요. 뭐 하는 거야? 모바일 샵인데 왜 줄 서 있는 거야, 사람들? 사람들이 되게 모여서 있길래 또 양보이분들이 물어봤더니 무슨 바시칸이라는 분이 지금 여기 방문한 거래요. 그래서 지금 근데 그 바시칸 분이 어떤 분인지 모르지만 하여간 좀 되게 유명한 정치인분 같아요. 아, 생각하군요.
Başkan.
Başkan.
Çıkınca çek tekrar.
Başkan. Tamam. Başkan. 예, Korea, Korea. 예, 코리아.
Kore.
예, Korea. Tourist, tourist.
Sen de yanına geç. Sen de yanına geç.
Ben çekeyim. Gel sen geç yanına geç.
Başkan de.
Başkan.
Tamam mı? Ne diyeceksin? Ne diyeceksin?
Başkan. Ne diyeceğim?
Başkan.
Başkan.
Başkan. Söyleyelim bir dakika. Önce başkan. Sayın Genel Başkan.
Merhaba, hello. How are you?
Fine.
Thank you. Thank you so much.
Gaziantep, very good, very beautiful.
Very good.
Yeah, very beautiful city.
Yes, very good place.
Yeah.
You are from Seoul?
Yeah, Seoul. Yeah, Korea, Seoul.
Seoul.
South Korea.
Very good.
Yeah.
Yes, yes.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Başkan.
Şurada beyefendinin için aldım.
Yeah. Thank you.
Thank you.
Goodbye. Yeah, thank you very much. <laughs> Thank you very much. Yeah. <laughs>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very much. Oh, yeah. <laughs> Yeah? Yeah, okay. Okay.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Yeah, thank you. 아, 터키의 유명한 정치인이 이 가지안테프 Old City를 좀 방문한 것 같은데, 이게 한국에서 온 여행자한테 저 경호원이나 보좌관들이 저를 에스코트 해가지고 저분한테 딱 앞까지 이제 가게 해주고, 그리고 악수도 하고 잠깐 대화를 나누고, 예, 대한민국의 위상이 이렇게 클 줄은 진짜, 왜 이렇게 내가 감동적이지? 너무 이쁘다 이거. 완전 귀엽다 이거. 와. 그러니까 이분이 여기 장인 같아요. 이렇게 가죽 신발 직접 만들고 수선도 하시고. 오, 다 고친 거야. <laughs> 지나가는 길에 또 이렇게 바자르가 있어요. 터키에서 처음 보는 시장이라서 이건 컵. 여기다가 커피 같은 거 담아서 마시면은, 이 시장은 수공예품 위주로 그런 이제 시장이에요. 타미스 카베시 1635년? 와, 분위기 있는데? 구글 검색을 해서 올라온 사진을 봤어요. 요런 거를 마시는 곳이래요, 여기가. 이렇게 주문한 게 나왔는데 잔이 되게 멋지네요. 이게 그 메넨기스 카베시라고 해가지고 피스타치오를 이제 볶아요. 그걸 커피처럼 갈아가지고 만든 음료거든요. 그런데 여기서는 이제 커피라고 하는 거죠. 가격도 60리라밖에 안 돼요. 2,400원 하거든요. 근데 이런 콩이랑 같이 먹는 거 보면 커피보다는 훨씬 저렴한 것 같아요. 여기 장난 아닙니다, 진짜. 손님이 꽉 찼어요. 와, 오, hello. 네, 이거 진짜 분주하네요, 아주. 와. <laughs> 와. 네, two people, two person, two person.
Two.
Two. So we'll wait. 기다려가지고 골목에서 먹는 것 같거든요. 가지안테프 진짜 맛집 같아요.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기다려서 먹는 거 보니까, 그리고 미식의 도시, 맛집의 도시, 이 터키에서 가장 맛있는 도시로 유명한 이 가지안테프 마지막 저녁을 이런 집에서 먹을 수 있게 돼가지고 되게 기대가 큽니다. 이거 육즙 장난 아닐 것 같아. 이거 한번 먹어봐, 생으로. 죽일 것 같아, 이거. 이거요? 한번 먹어봐.
와, 근데 진짜 육즙이야.
육즙 장난 아니다.
그러니까요. 와, 진짜 잘 자르셨는데요. 대박인데요?
여기서 소고기를 직접 막 도정하면서, 그래서 나 여기서 꼭 먹어야겠다. 그래서 내가 너 부른 거 아니야, 일부러. 요거는 이제 큐브 밑에 쌈 싸 먹은 게 제일 맛있어요. 은근히 피곤합니다. 이제 숙소 들어왔고요. 오늘 저녁도 한 사람당 18,000원어치로 잘 먹었어요. 그리고 이제 짐 좀 정리하고 잘 겁니다. 오늘도 함께 해줘서 감사하고요. 다음 여행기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끝!